지금 보시면은 원래 깡돌이랑 여기 원래 루비라는 아이가 있었잖아요. 한 2달 전에 새로운 아이였는데 저희 집에는 이제 더 이상 살진 않아요. 루비라는 애가 이제 처음 왔을 때 전에 이제 키우던 주인이 되게 순하다고 이제 얘기를 들었었어요. 개들이랑 지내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첫날 왔을 때 처음에는 이제 밥 주고 이럴 때 괜찮다가 갑자기 느닷없이 물 따라주러 갔다가 물렸었어요. 근데 이제 저만 이제 물렸던 게 아니고 제 친구도 이제 물리고, 처음에는 이제 불안해서 그런가 그런 생각을 했었죠. 그래서 나름 좀 신경을 쓴다고 쓰고 좀 그래도 애정을 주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됐던 것 같고, 일단 되게 많이 짖었어요. 되게 많이 짖고 쉬고 데가 없이 짖더라고요. 기존에 이제 주인이 짖기만 하면 어떤 요구사항을 이제 들어주지 않았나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짖을 때 무조건 이제 얘가 해달라는 걸 해주지 않고 밥 시간에 이제 밥 주고 무조건 놀아주는 게 아니고 산책하거나 놀이 시간이 따로 있을 때 그때 놀아주고 그렇게 지냈는데 가까운 사람이 오더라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변하더라고요. 첫날 물린 이후에 다시 저를 이제 문 경우는 없는데 사람이 이제 접근을 할 수 없을 정도가 이제 되고, 가장 결정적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이제 닭 4마리를 키웠는데 밥을 주다가 잠깐 이제 닭이 이제 풀렸어요. 잠깐 풀렸을 때 그 루비라는 아이가 닭 목을 이제 물어서 죽인 거예요. 제가 이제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토끼도 오고 여전히 닭도 있고 저뿐만이 아니고 옆집에 사시는 어머니도 계시고 제 친구도 이제 있는데, 아무래도 사람을 물 수 있는 그 가능성이 있는 개는 짖는 건 둘째 치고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산책도 시켜서 조금 이제 교육도 하고 그래 보려고 했는데 전혀 제 능력 밖의 일이더라고요. 또 교육이 이제 안 돼서 결국 이제 다른 데로 이제 보냈어요. 깡돌이도 사람을 보고 안 짖는 건 아닌데 그런 교육이 이제 되게 중요하구나. 새끼 때부터 이제 교육을 시키지 않으면 좀 힘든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전문 훈련사나 그런 교정사는 아니니까 자세한 건 이제 잘 모르지만 저도 유튜브 보면서 이제 나름 찾아보고 이제 시도는 해봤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.
갑자기 왜 개가 한 마리 없어졌지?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렸어요.